안녕하세요, 딩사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구매대행 상품을 판매할 때 상세 페이지에 꼭 들어가야 되는 구매 약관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매대행 상품은 국내 상품과는 다르게 해외에서 고객한테 직접 상품이 배송이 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국내에서 유통되는 상품들과는 유입되는 씨에스의 종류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객에게 미리 구매대행 상품을 구매하는 데 있어서 꼭 알아야 될 내용에 대해 공지를 해야만 추후 문제가 생겼을 때 구매대행 약관에 의거해서 씨에스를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구매대행 씨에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배송과 관련된 씨에스가 가장 많고요. 그 다음으로 상품 교환이나 취소, 환불에 대한 씨에스가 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래서 상품 약관에 이 배송과 관련된 내용을 최대한 많이 담아서 해외 배송 상품이기 때문에 예상보다 배송이 늦어질 수 있다라는 것을 고객이 미리 인지하고 구매대행 상품을 구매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럼 구매대행 상품을 판매할 때 꼭 명시되어야 할 약관 내용에는 어떤 것들이 있고 각 내용별로 해당 내용이 꼭 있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약관 이미지는 최소한의 내용을 기반으로 만든 필수 약관이 적혀있는 구매대행 상품 판매 약관입니다. 첫 번째로 개인 통관 고유부호에 대한 안내 내용이 적혀 있는데요. 요즘은 개인 통관 고유번호가 뭔지 몰라서 구매대행 상품을 구매할 때 버벅거리는 분들은 별로 없습니다. 다만 아직도 구매자와 수취인의 개인 통관 고유부호를 반대로 입력해서 문제가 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내용들을 기재해놔야 고객이 수취인 정보를 잘못 입력했을 때 판매자 입장에서 할 얘기가 생깁니다. 그 외에 올해부터는 수취인의 실제 휴대폰 번호를 적어야 통관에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이 내용 역시 같이 기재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아직까지는 이 수취인의 통관 번호와 핸드폰 번호가 일치하지 않더라도 통관이 진행되는데 문제는 없지만 유예기간이 종료된 이후부터는 수취인의 개인 통관 고유번호와 실제 휴대폰 번호가 일치해야 문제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 다음으로 반품 및 교환과 관련된 안내사항인데요. 당연히 판매 약관에 적어야 되는 내용 중에 이 반품과 교환 관련 안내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 내용이 없이 상품을 판매하게 되면 고객이 단순 변심으로 해외 배송 제품을 무작정 환불이나 취소를 요청할 경우에 방어를 할 수 있는 요소가 전혀 없게 됩니다. 해외 배송 상품은 아마존이 직접 판매하는 프라임 제품이라 하더라도 비행기로 태우기 전까지는 우리가 배송기간에 대해서 백 퍼센트 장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외 상품은 언제든지 현지 상황에 따라 배송 지연이 발생할 수 있다는 그 점을 꼭 명시를 해야 되고요. 특히 해외 상품은 현지에서 다시 반품을 보내는 그 과정이 번거롭고 쉽지 않기 때문에 단순 변심으로 제품을 취소하거나 환불을 할 경우 그 과정에서 발생되는 비용은 고객 부담이라는 것을 역시 같이 명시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한 내용들을 이렇게 자세하게 적어놨고요. 단순 변심으로 인한 교환, 환불의 경우 왕복 배송비와 제반 비용이 청구된다. 이 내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한 해외 배송 제품들은 배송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제품 박스라든지 상품에 대한 미세한 스크래치라든지 찍힘 등에 대해서는 교환 반품 사유에 해당되지 않는다는 문구가 적혀 있는데요. 해외 배송 상품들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배송 대행지를 통해서 포장을 잘 해서 보낸다 하더라도 해외 배송 과정에서 상품 박스가 조금 찌그러진다든지 하는 일이 비일비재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로 인한 교환이나 환불은 당연히 불가능하다고 안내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고객이 상품을 받고 나서 정 필요가 없거나 마음이 바뀌어서 환불을 진행하겠다 하는 경우에 왕복 배송비와 제반 비용을 받은 후에 반품을 받으시면 되는데요. 문제는 가끔 상품을 오픈해 놓고 반품을 하는 고객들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상품을 오픈했기 때문에 현지로 환불하는 것도 어렵게 됩니다. 따라서 고객이 상품을 개봉하거나 사용을 해 놓고 반품을 하는 경우에는 무조건 이에 대해서 고객에게 반품이 불가능함을 강력하게 따져야 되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판매 페이지에 해당 내용을 명시해 놨기 때문에 마켓의 중재를 받더라도 당연히 우리가 더 유리한 위치에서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국내에서 배송되는 상품들도 개봉 실이나 상품을 오픈한 후에 단순 변심으로는 반품이 불가능합니다. 상품을 개봉해서 반품을 요청하는 고객들은 이러한 기본적인 개념이 그냥 없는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에는 해외 상품이라서 반품이 불가한 것이 아닌 고객의 상식 부재로 반품이 불가함을 어필하시면 됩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이런 식으로 보기 쉽게 한 번 더 강조해서 약관에 명시하시면 더 좋습니다. 그 외에 기타 주의사항도 이렇게 적어주시면 좋고요. 해외 직구 상품 특성상 에이에스가 어렵다는 점, 이 부분은 꼭 명시를 해주셔야 됩니다. 또한 전자제품을 판매하는 경우에는 이 문구가 꼭 적혀 있어야 되고요. 상품 약관 미숙지로 인해 발생하는 피해는 판매자가 책임지지 않는다는 이 문구 역시 적어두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해외 배송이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한눈에 보기 쉽게 정리를 해서 약관에 명시해 주시면 고객이 이 상품을 구매하기 전에 배송기간이 어느 정도 걸린다는 것을 인지하고 구매를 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고객센터에 대한 내용인데요. 초반에 주문건이 많지 않을 때는 우리가 전화 응대를 다 하면서 고객을 상대하면 되지만, 나중에 주문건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우리가 고객 하나하나를 전화 통화를 통해서 씨에스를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구매대행 씨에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배송 문의이기 때문에 배송 문의에 대한 답변을 굳이 전화까지 해가면서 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네이버 톡톡 등의 자동 상담을 걸어놓고 배송과 관련된 똑같은 문의에 대해서는 톡톡 에이아이를 통해서 자동으로 쳐내면 되고요. 그 외에 상품 문의라든지 판매자의 직접 답변이 필요한 톡톡들만 일정한 시간을 정해서 답변을 주시면 상품을 소싱하는 시간을 훨씬 더 많이 세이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전화 연결이 다소 어렵다는 점을 어필하시고 문의 게시판이나 네이버 톡톡 상담을 이용해 달라는 문구를 꼭 넣어주시면 우리가 씨에스로 낭비되는 시간을 최대한 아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구매대행 약관에 들어가야 될 필수 내용들과 해당 내용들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구매대행 씨에스는 이 판매 약관을 얼마나 어떻게 잘 만들었는지에 따라서 씨에스의 양을 굉장히 많이 줄이실 수가 있습니다. 약관의 내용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 약관 내용을 바탕으로 깔끔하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구매대행 씨에스는 이 약관으로 시작돼서 약관으로 끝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판매 약관에는 식품이나 화장품과 같은 상품을 판매할 때 꼭 필요한 약관 내용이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해당 상품들을 취급하시는 분들이라면 해당 카테고리와 관련된 약관 내용을 추가하셔서 같이 명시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약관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점 명심해 주시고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